미래 조선해양 산업시장 선점을 향한 스마트한 항해. 친환경 스마트 선박 기술을 통해 지역발전 생태계 구축에 앞장선 부산지역 혁신 플랫폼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 숨가쁘게 달려온 지난 1년을 되돌아봅니다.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은 지산학연 연계 협력을 기반으로 지속발전 가능한 지역혁신 생태계를 만든다는 비전 아래 지난 1년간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부산대학교를 중심대학으로 지역의 9개 대학과 부산시, 부산테크노파크가 사업단에 참여했으며 공유대학을 통한 스마트 해양 모빌리티 융합 전공 운영, 혁신인재 양성, 기술 고도화, 그리고 선도기업 지원을 추진했습니다. 지난 2월 출범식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간 부산공유대학 스마트 해양 모빌리티 융합 전공, 풍력 추진 선박 시스템 해상 실습 수업 등 글로벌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탄소 중립 관련 기술과 자율운항 등 스마트 기술에 대한 체계적인 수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미래 친환경 스마트 선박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해 총 73개 교과목을 개설했고 9개 학교 250명 이상의 학생이 성공적으로 교육과정을 수행했습니다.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의 핵심 과제, 혁신인재 양성을 위해 중등교육에서 평생교육에 이르기까지 전주기 교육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먼저 부산 지역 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조선 해양 분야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내고 관련 진로를 탐색할 수 있도록 다양한 수업과 진로 취업 박람회를 진행했습니다. 미래 세대의 높은 관심 속에 스마트 친환경 선박에 대한 청사진을 펼친 시간이었습니다. 공유대학 재학생에게는 전공 연계를 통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자율운항 보트 경진대회를 개최해 전공 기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고, 국제 전시회인 가스텍 2024에 참가해 한국 참가기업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등 글로벌 마켓 영 프론티어 활동을 펼쳤으며, 노르웨이, 덴마크에서의 선진기관 연수로 글로벌 시장으로 시야도 넓혔습니다. 조선 해양 분야 취업을 위한 전략 수립을 돕는 커리어 릴레이와 멘토, 멘티 프로그램도 개최했습니다. 지역 청소년, 공유대학 재학생에서 더 나아가 현업에 재직하고 있는 재직자들을 위한 실무중심 교육과정도 진행하는 등 지난 1년간 주기별 만족도 높은 맞춤형 교육을 선보였습니다. 질 높은 교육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교육 인프라가 중요한 법이죠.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은 공유형 교육 인프라로 미래형 교육 실현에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프로젝트 기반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PBL 강의실, 모형시험 등 실습형 강의를 진행하는 SES 메이커 강의실 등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손꼽히는 규모의 부산대학 특화시설 예인수조, 국립해양대 실습선인 한바다호 등 참여대학이 보유하고 있는 인프라를 서로 공유하며 대학 간 공간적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특히 미래 선박 메타버스 체험 실습실 구축을 통해 친환경 스마트 선박 VR, XR 원격 교육을 진행, 실제와 같은 환경에서 관련 기술과 공정을 체험할 수 있는 혁신적인 교육 환경도 마련했습니다.
여러 다양한 형태의 인력 양성 사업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일단 그 공유 대학을 만들어서 교과 과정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교육 인프라를 공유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목표를 가지게 됐고요. 도심에 20개가 넘는 대학들이 밀집해서 그 대학의 인프라를 서로 교차 공유하는 것이 뭐 전국의 어떤 다른 시도보다도 훨씬 좋은 환경에 있다. 기존의 대학 체계가 학교별로 이렇게 그 단절된 혹은 독립된 그런 행정 체계로 수십 년 고착됐기 때문에 실은 이렇게 유연한 학사 제도라든지 혹은 학생의 자기주도형 교과과정 선택을 100% 이렇게 그 달성하기 어려운 그런 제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굉장히 고집스럽게 이 학생 자기주도 설계형 액티브 모자익 교과과정이라고 하는데요. 5주 1학점 체계로 소위 이제 그 모자익처럼 이렇게 흐트려 들여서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만 그냥 주워 담아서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학생들이 굉장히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본인의 교과 과정이라든가 나아가서는 본인이 학교에서 가질 수 있는 커리어를 스스로 설계할 수 있었다.
우리 학생들한테 기회를 주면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확인한 것이 가장 큰 소득이라고 할 수 있었고, 이런 교육 실험이 앞으로도 좀 계속 돼야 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는 그런 소회를 갖게 됐습니다.
관련 산업 가치 사슬을 기반으로 지산학연 네트워크를 목표로 하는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 K조선 기자재 육성을 위해 선도기업 지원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올해로 7번째를 맞이하는 2024 국제해양플랜트 전시회에 참가, 지역 내 조선기자재 기업을 소개하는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 공동관을 운영했습니다. 부산 소재 10개 기업을 선보이는 이 자리에 국내외 430개사 1000여 명이 방문했고 2,700만 불의 상담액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나아가 말레이시아 등 신시장 개척을 위해 무역사절단 파견을 지원했으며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를 개최해 국내 조선기자재 판로 개척에도 앞장섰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에 대응하는 것이 경쟁력을 갖추는 길. 지역 내 선도기업의 성장을 돕는 동시에 친환경 스마트 선박 기술력 확보를 위해 기술 자문단을 운영했습니다. 각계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단은 R&D부터 경영 전반과 현장의 애로기술 해소에 이르기까지 전 분야에 이르는 자문을 제공, 총 13개 기업에 50차례 종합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기술 교류의 자리도 가졌습니다. 디지털 전환 트렌드와 전망을 살펴보기 위한 미래 전략 포럼과 탈탄소 패러다임에 발맞춰 지속 가능한 해양 플랜트 산업을 주제로 기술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종합 컨설팅부터 기술 컨퍼런스에 이르기까지 1차 연도보다 65개사를 더 지원, 총 232개사를 지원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우리 부산 지역의 기자재 업체들이 고부가가치 원천 기술을 선점하고 세계 조선 해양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지산학 연계를 통한 컨설팅, 기술 개발, 해외 시장 개척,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 등을 지원했습니다. 우리 부산의 탄탄한 지산학 협력 체계를 바탕으로 조선해양기자재 기업 232개사를 지원함으로써 부산 지역의 주력 산업인 조선해양기자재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 기반을 구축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은 부산 지역 조선해양 산업의 우수 인재 양성과 지산학 동반 성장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사업단은 지난 1년간 친환경 스마트 선박 고도화 기술 혁신 과제를 발굴해 성실히 수행했습니다. 친환경 선박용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 자율운항 시스템 기술 개발 등 총 21개의 과제를 수행했고 35건의 논문 발표, 6건의 특허 출원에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기술혁신 노력을 통해 친환경 스마트 선박 분야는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입니다.
친환경 선박 사업단에서는 지자체와 산업체 그리고 대학이 함께 지역혁신을 시작해보자는 의미에 시작했습니다. 그런 도전에 있어서 많은 어떤 시스템의 변화 또 교육과정의 도전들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의미 있었던 부분은 중심대학인 부산대학이 9개 대학을 리딩을 하면서 전체 학생들에게 어떤 조선해양 분야에서 어떤 꿈과 희망을 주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수업과 교육, 수업과 그리고 그 실습 인프라를 공유하면서 학생들끼리 다른 학교 친구도 사귀고 또 네트워킹도 하고 또 교류하면서 모든 학생들이 자기 사회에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우리가 대학에서 비전을 보여줬고 또 그 가능성도 보여줬고 또 회사에서나 사회에서 청년 인재가 필요하다는 그 필요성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공유대학 사업 이런 것들이 대학 간의 교류를 통해서 그 청년들이 성적과 상관없이 그 학생의 특성 또 그 학생의 개성을 살려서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또 교육과정으로 발전해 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산업의 미래를 개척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며 쉼없이 달려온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 미래 세대를 꿈꾸게 하고 기업 경쟁력을 강화해 지속가능한 지역혁신 생태계를 만들어냈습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사업단이 달려온 지난 여정을 통해 글로벌 친환경 스마트 선박 산업을 주도하는 부산, 그 희망찬 미래를 향한 새로운 항해가 시작될 것입니다.